그 명품 좋아하던 그 중국인들 갑자기 불황형 소비하려면 그 사고 싶은 명품 못 사고 그럼 뭐 짝퉁 사나요?
네.
어떻게 살아요?
실제 짝퉁을 많이 사는 게요.
네. 어.
전 세계에서 아마 보통 우리가 소득 수준이 높아지면 보통은 짝퉁을 안 사고 진짜를 많이 사고 혹시 짝퉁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좀 지하 경제로 들어가면서 우리도 옛날에 그런 적이죠.
네. 음.
몰래 뭐 이태원대 가면은 지하에 으슥한 데서 뭐 사주고 그랬잖아요.
맞아요. 예. 그렇죠. 문 여러 개 열고 들어가고.
예, 맞습니다.
네.
근데 중국은 이 짝퉁 상점들이 오히려 시내 정면에 나와서 영업을 할 정도로, 그러니까 뭔가 시내에 나와서 어디 골목에 있는 게 아니라 상가 중에서 제일 화려한데 버젓이 이렇게 짝퉁인데도 불구하고 하고 있습니다.
음? 어. 네. 아, 직접 사진도 좀 찍어 오셨던데 좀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?
예, 맞습니다. 예.
네.
뭐 전체적으로 보면 여러분들 첫 번째 사진 중에 하나가 이제 시계인데, 그 시계가 보통 우리가 롤렉스라고 하는 시계인데, 중국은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릴렉스입니다.
음. 네. <laughs> 아니 뭐 시계를 뭐 좀 뭐 유연하게 차나요?
그래서
뭐 어떤 의미야?
그러게 말입니다.